안녕하세요. 정인선입니다. 어, 저는 요즘, 어, 매주 골목식당으로 계속 인사를 드리다가 드디어 어, 매주 화요일, 토요일에도 뵐 수 있게 되었어요. 바로 카카오티비에서 아직 낯설은이라는 작품을 어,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지연 역할을 맡은 정인선으로서 여러분과 매주 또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반가워요. 코바늘 뜨기. 아, 아침에 아까 맥너겟, 맥너겟이요. 아, 아, 얼죽합니다. 아, 음악이요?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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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근에 꽂힌 게 콜드. 미술관에서. 최준의 비대면 데이트. 요즘 많이 보네요. 꼭 꾸더라도 깨면 까먹는 거 아시죠? 요즘 그러더라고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두 가지인데 샴푸랑요, 등산. <laughs> 최근 검색어는 아직 낯설은. 아, 이건 못 참지. 어, 아직 낯설은 천만 뷰 달성. 어, 오늘 제작 발표회를 마치고 왔거든요. 그래서 사진도 많이 찍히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끼리 셀카도 많이 찍어서 좀 있으면 에스엔에스에 하나씩 하나씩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직 낯설은의 정인선입니다. 어, 드디어 여러분을 목요일 말고 화요일, 토요일에도 뵐 수 있게 되었는데요. 어, 화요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카카오티비에서 아직 낯설은 찾아주시면 돼요. 어, 벌써 이십일 년도 되고 삼월이 되고 있잖아요. 날도 많이 따뜻해졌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드릉드릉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너무 돌아다니고 싶고 여행하고 싶어 죽겠거든요. 어, 많이 답답하고 돌아다니고 싶고 그러실 테지만, 음, 우리 조금만 더 힘내고 버텨서 내년 봄에는 더 따뜻하고 더 건강한, 어, 출발할 수 있도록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세요. 곧 만나요.